네, 여러분 그 이천십육 년 새해도 이제 두 달이 거의 지나가지 않습니까? 네, 근데 새해 여러분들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시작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불신자들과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예, 감사하는 그 자세에서 차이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새해가 됐는데도 별로 뭐 바뀐 거 없다. 집안의 어려움도 계속 있고 건강의 문제도 여전하고 자녀들의 문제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계속 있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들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감사하는 거하고 세상 사람들이 감사하는 거의 차이는 우리는 여전히 변화가 없고 어려움 속에 있지만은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로 새해를 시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그 바울과 실라가 옥 속에 들어가 있었잖아요. 쇠고랑 차고 있었는데 그 두 분이 뭐 했습니까? 찬송하고 감사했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감사하니까 그 쇠고랑이 풀어지고 옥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에, 여러분도 새해가 됐는데도 별로 아직 두 달이 거의 다 돼가는데 변화가 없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감사로 어, 금년에도 힘차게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불신자들과의 그 차이점은 감사에서 차이가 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두 번째 그 감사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내용인데요. 오늘 삼 절 말씀에 보시면은 후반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이 영어로 보면 heavenly blessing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하늘의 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으셨습니까? 뭘 받으셨습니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뭐가 있어요? 구원받은 거. 네. 우리가 사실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하고 달리 우리가 뭐 건강이 안 좋을 때도 있고 또 사업이 잘 안 될 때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자녀들이 뭐 인간관계 문제라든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세상의 복은요, 그게 바뀔 수가 있어요. 네, 돈도 들어왔다가 나가기도 하고 건강했다 또 아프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은 계속 영원히 가는 거거든요. 예, 그 중에 어떤 거가 있습니까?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구원받은 내용 중에 하나가 중생을 얘기하잖아요. 중생. 다시 태어난 거죠. 새 생명을 얻은 겁니다. 중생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지만은 육적으로 사는 게 있고 또 영적인 생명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뭐 길거리에 왔다 갔다 하지만은 그 중에는 죽은 사람도 있고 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예. 육신적으로 살아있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겨 있으면 영적으로 죽은 거잖아요. 근데 그 영적으로 죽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적인 생명을 가지게 된 거죠. 그게 중생 아닙니까? 영적인 축복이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저희 주변에도, 제 주변에도 암 걸려가지고 뭐 어려움 겪은 분들이 많아요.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뭐 제 또래도 많고 저보다 젊은 사람도 많고. 그런데 어떤 분들, 여러분도 아마 주위에 그런 분들 계실 텐데요. 암의, 암 말기였는데 열심히 기도하고 확 싸워가지고 이긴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이긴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제가 나가는 교회에도 어떤 칠십 넘으신 분인데, 예, 나는 암하고 싸워서 이렇게 이겼다, 그 책을 썼어요. 자기가 이제 이긴 다음에. 근데 그 분의 경우를 생각해 보면은 그분은 거의 죽었다가 살아난 겁니다. 그런데 야, 이제 나는 덤으로 산 인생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중생했다고 하는 것은 거의 죽었다가 살아난 게 아니고 완전히 죽었다가 살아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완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죽어있던 자들인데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그랬어요. 우리가 죽었다가 살아난 겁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또 그 외에도 신령한 복 가운데는 뭐 칭의라든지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 거, 이런 것도 영적인 축복 가운데 하나죠. 우리가 로마서 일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죄에 대해서 나열을 합니다. 그 중에 가장 먼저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게 동성애, 요즘에 많이 얘기되고 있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내리신 벌이 뭐냐면은 그냥 내어버려 두셨다.
그래가지고 내어버려 두니까 막 남자는 남자들끼리 부끄러운 일하고 여자는 여자들끼리 부끄러운 일하는 그런 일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다 하는 것을 얘기해요. 그런데 그 밑으로 좀 내려가 보면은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죄목들이 나옵니다. 그 죄목들을 쭉 우리가 살펴보면은 맨 마지막에 결론이 뭐냐면은 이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죄의 목록 중에 뭐가 나오냐면은요, 나중에 보면은 시기, 자랑, 그 다음에 살인 뿐만이 아니고 교만, 부모를 거역하는 거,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동성애만 있는 게 아니고 살인죄만 있는 게 아니고 시기하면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인이에요. 자랑하면은 죄인입니다. 부모를 거역했으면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가운데에는 아무도 이 사형에 해당하는 죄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전부 죄인입니다. 우리가 미워하지 않은 적도 없고 자랑하지 않은 적도 없잖아요. 자랑하지 않는 척하지만 속으로 자랑하잖아요. 시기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도 동성애에 못지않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 머물어야 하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많이 주셨어요. 우리가 그걸 평소에 잘 생각을 못하고 사는데 사실 그 은혜를 정말로 생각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감사의 또 다른 이유가 되는 건데요. 여기까지 이제 서론이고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예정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가운데 하나가 예정의 복이 있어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고 하는 복입니다. 이 복을 생각할 때도 우리가 감사가 나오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 예정 혹은 선택 교리라고 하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 거부감을 느끼는 교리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 초신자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될 때에 뭐 기독교에 관한 많은 자랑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뭐 서로 사랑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뭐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라, 뭐 이런 얘기들은 그 사람들이 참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정 교리를 얘기하면은 질문이 많아요. 창세전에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불택자다. 그러면은 아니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어떤 사람은 지옥 보내고 어떤 사람은 천국 가게 하느냐, 이 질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초신자들하고는 혹은 뭐 불신자들하고는 이 예정교리를 가지고 여러분이 얘기를 하면은 별로 득이 안 됩니다. 그런 거는 나중에 믿은 다음에 하시는 게 좋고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 복음주의자들 안에도 이 예정교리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 예정교리를 알고 보면은 은혜로운 교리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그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예정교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은혜로운 교리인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교리인가, 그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두세 가지 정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어떻게 택하셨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택하셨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택하셨느냐. 그 두 가지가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는데요. 먼저 사 절 말씀에 보시면은 맨 앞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신 것은 창세 전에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과 역사가 흘러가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택하신 게 아니고 창세 전에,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영원 속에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님의 이 예정의 결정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시간이 흘러가고 역사가 바뀌고 공간의 변화가 와도 세상의 상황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이 결정은 영원 속에서의 결정이기 때문에 결코 바뀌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감사한 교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얼마나 상황에 따라 변하는 일들이 많습니까? 철석같이 믿었던 사람도 돌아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세상에는 그렇습니다. 세상 정치가 그렇고 뭐 우리가 주변에 사람들 만나봐도 그렇고 상황에 따라 변하는 일들이 많아요. 이 나라에 되어지는 일들도 보면은 뭐 법조계의 일들도 보면은 뭐 유전 무죄 무전 유죄다. 아무리 분명히 잘못한 사람인데 무죄로 판결이 나고, 힘없는 사람은 죄인으로 판결이 나고, 이게 세상이 믿을 수 없는 세상인데요. 어, 교회도 보면은 때때로 뭐 그런 경우들도 어, 있는 경우가 있는, 있습니다. 제 친구 중에 예, 그 영남 지역에서 목회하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 예, 한 십여 년 전에 일입니다. 근데 이제 그 지역에 상당히 그 예, 교단의 그 지도급에 계시는 이제 원로 해당하는 분이 계신데요. 그분하고 이제 평소에 대화를 많이 하시는 이제 젊은, 그 당시에 이제 좀 젊은 목사님인데, 이 교회에서는 왜 일 년에 한 번 그 총회가 모이잖아요. 그러면 총대로 파송이 됩니다. 그 교회에서 총대로 파송이 되는데, 어느 교회를 보니까 교회 성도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총대로 파송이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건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그 선배 되시는 목사님에게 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이거 안 되지.
그 말이 되느냐? 교회, 저 교인이 없는데 어떻게 총대로 가느냐? 그 말도 안 되는 거다. 그렇게 평소에 늘 얘기를 하셨대요. 그런데 이제 몇 년이 지난 다음에 그런 일이 하나 발생해가지고, 아, 목사님 이거 이번에 어느 교회에서 이렇게 총대 파송됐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그 <laughs> 목사님이, 아, 그럴 수 있지. 하루아침에 딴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게 믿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 사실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보다 더 윗선에 계신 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최고의 결정자이십니다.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삼기로 창세전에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코 변하지 않는 이 예정의 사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뒤를 봐주시는 그 하나님은 결코 변심하지 않는, 우리가 언제나 믿을 수 있는, 끝까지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시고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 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또 다른 중요한 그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네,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신 그 방식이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셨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세전에 택하실 때는 하나님에게 어떤 강요가 들어와서 택하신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과 저를 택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보다 더 힘센 사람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조건을 보시고 택하신 것도 아니고, 누구보다 돈이 많아서 택한 것도 아니고, 앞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은천교회 열심히 다닐 거를 생각하고 택하신 것도 아니고, 그 모든 인간적인 상황과 조건을 다 뒤로 하고 우리 자체를 바라보시고 사랑하셔서 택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어떤 사람은 그 이렇게 선물을 줄 때, 선물을 주면서도 이렇게 계산하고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이걸 내가 줌으로써 저 사람에게 어떤 반응을, 결과를 또 얻어내겠다.
뭐 어떤 그 사업상에 그럴 수도 있겠죠. 또 어떤 경우에는 이 억지로 주는 경우도 있고, 뭐 체면상 또 할 수 없이 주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로 어떤 분의 경우는 좋아서 주는 사람 있잖아요. 좋아서 주는 사람. 저 사람이 좋으니까 그냥 주는 거예요. 다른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예, 젊은 사람들 연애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어떤 때 그걸 볼 수 있습니까? 예, 할아버지 손주 사랑. 거기에는 그래요. 할아버지가 손주 사랑, 할머니 손주 사랑하는 걸 보면은 조건이 없어요. 그냥 우리 내 새끼 나타나면 그냥 주머니에서 꺼내가지고 그냥 바로 주는 거죠. 예. 그냥 막 우러나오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게 바로 그와 같은 사랑으로 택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좋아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옆에 앉은 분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집사님 좋아하십니다. 네, 우리 형제님 좋아하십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 좋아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네. 하나님이 여러분 좋아하셔서 택한 거지, 어떤 사람은 우리를 택해가지고 그냥 써먹으려고 택하셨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물론 써먹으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유익하게 써먹으시. 근데 그게 일 차 목적이 아니고 좋아하셔서 택하신 거예요. 네. 하나님의 이 사랑을 깊이 기억하시고 여러분 용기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사 절 이하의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내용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택하셨느냐 하는 게 또 나와요. 하나님이 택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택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에요. 여러분도 결혼해서 자녀 낳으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야, 요놈 요렇게 키워야 되겠다. 요놈 앞으로 잘 키워가지고 뭐 비즈니스맨을 만들어야 되겠다. 뭐 공부를 열심히 시켜가지고 무슨 학자를 만들어야 되겠다. 뭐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택하셨을 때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의 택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가 돈 많이 벌게 하시려고 택하신 게 아닙니다. 돈 많이 벌어서 교회에 헌금 많이 하라고 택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은 우리가 무슨 큰 일 하라고 택하신 게 아닙니다. 교회 크게 부흥시키라고 택하신 것만도 아니에요. 그것도 포함이 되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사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일 차 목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백성으로, 거룩한 신부로 서 있지 못하면 그 이외에 하는 다른 것 다 소용없습니다. 하나님 그거 원하시지 않아요. 먼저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 많은 문제가 벌어지는데, 뭐 크고 작은 교회, 저는 이제 교회 목회를 안 하다 보니까 이 교회 저 교회 이제 다니면서 설교하고 다니는데요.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문제가 있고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문제가 있어요. 은천교회 같은 교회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참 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찬양 드리면서 영광 돌리는 공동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로 그래요. 작은 교회, 큰 교회 다 문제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뭔가 인간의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큰 일을 하려고 그래요. 목사님들도 큰 교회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막 부작용이 생기는 겁니다. 인간적인 뭐 성공주의, 명예심이라든지 세속적인 욕심이 교회의 이름을 싸고 표출되는 거예요. 자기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거라고 하지만은 뭐 교회 여러 일꾼, 목사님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 일꾼들이 다 인간적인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려고 할 때에 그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은 우리를 거룩한 백성 삼기 위해서 택하신 것입니다. 거룩하고 흠없는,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자녀로서 걸어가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일차적인 목적, 하나님 앞에 내가 거룩한 신부가 돼야 되겠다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육 절에 보면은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예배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고 성가대 찬양하고 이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올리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에요. 네. 그런데 찬송이 거기서만 끝나면 안 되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드릴 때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송과 삶이 함께 엮어져서 하나님께 올려지는 찬양이 될 때, 우리가 정말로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될 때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 교회의 지도자들도 또 성도들도 세상적인 그런 그 물질주의, 성공주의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할 때가 있어요. 물론 하나님이 그걸 주십니다. 또 물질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교회도 부흥시켜 주시죠. 그런데 그게 일차적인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백성으로 서 있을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작은 일을 이룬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가 사실 그 세상의 그 명예와 욕심과 탐욕으로 끌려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도 영광이 안 되고 교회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 앞에 정결한 신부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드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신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들을 살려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창세전에 그 기쁘신 뜻대로 저희들을 좋아하셔서 택하신 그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들이 일평생 하나님만 의지하고 가겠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신뢰하고 가겠습니다. 이 세상이 다 바뀌고 변화되어도 변치 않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신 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일날 주 앞에서 지낼 때에 또 한 주간 세상에 나아가 살 때에 거룩하고 흠없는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성도들 한 분 한 분 붙잡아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